안녕하세요, 혜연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호연이 오빠한테 피자 몰래카메라를 당했잖아요. 그때 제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굽네치킨에서 시카고 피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시카고 피자로 호연이 오빠 몰래카메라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빠한테는 제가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게 빨리 오라고 한 상태예요. 오빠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보시죠. 오빠다, 오빠.
누가 신발 입고 어서 왔어? 안녕.
안녕하세요.
뭐해?
이거 보세요.
어디서 왔어?
<laughs> 싸우는 거 아니야?
월급 받아가지고 파티하려고.
혜연이가 쏘, 쌌어요.
다 식은 거 아니야? 얼른 먹자.
아, 빨리 오셨어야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오빠 근데 내가 친구들이랑 파티한다는데 맥주도 안 사왔어?
안 사놨어?
뭐, 뭐 당연히 오빠 당연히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왜 사와?
우리가 사. 진짜 가진 거야? 어. 아.
아니 아니 아니. 어, 어 그걸 다 없애고. 아 아니지 아니지.
아니지, 아니지.
봉투
이것만 해.
엄마야, 야, 하나 먹으면 안 돼?
못 돼? 아니, 근데, 근데 진짜 먹고 싶, 이걸 빼.
아 먹을 건데.
이거 하나 빼고 이걸 먹어?
자, 하나 봐봐.
어 야야야야야 어디다 숨겨놨어?
야, 근데 뭐 하나 먹으면 안 돼? 너무 맛있어 보여.
한 조각 먹잖아.
어 진짜.
아니야, 아니, 숨기고, 숨기고 먹자, 숨기고.
한 조각은 먹으면 안 돼?
얘들아. 그럼 이거를 좀 먹으면서 치킨 막 이렇게 늘어났을 때 오빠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자.
그래.
오빠 들어.
야, 솔직히 갔다 오시는 동안 한 두 조각은 더 먹을 수 있어.
일단 먹자. 먹자. 먹고 숨기고 피자 피자.
맛있겠다.
짜잔.
짠.
음, 진짜 맛있어.
너무 맛있다. 음, 진짜 맛있다.
근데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어.
진짜
음, 너무 맛있다.
야, 진짜 맛있다.
음.
아, 근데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이거.
나 오빠.
진짜 맛있다.
응, 진짜 맛있다.
대박. 너무 맛있어.
대박.
뭐 하는 거야? 이럴 줄 알았어.
왜?
되게 빨리 빨리 오려.
왜?
뭘 가지?
왜?
<laughs> 그만 먹어! 이게 뭐야? 애들 앞에서 그러면 어떡해?
내가 뭐 잘못했나?
나는
오빠 이거 먹어. 아, 무 일부러 하나도 안 먹었어. 오빠 무 좋아하잖아. 이게 진짜 단호박 맛이 진짜 맛있어.
나 이렇게
맥주다.
이렇게.
음, 맛있어.
오빠 이거라도 먹을래?
이거 남은 거.
여기 치킨 이거 한.
여기가 있어요. 한 조각 있어요.
어우 깜짝아.
한 조각.
아, 여기 여기.
아니 너네 이거 벌써 다 먹었어?
왜?
아니, 이게
오빠는
맛있어요.
주입거리라고, 한 조각이.
아니 이렇게 두꺼운 게 뒷거리야?
맛있어.
음.
너무 맛있어. 음. 근데 일부러 이거 오빠 양심상 남겨놓은 거야.
너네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얼마 받았어?
음.
<laughs> 얄미워.
근데 진짜 맛있어.
나는 뭐 먹어?
이거
오, 왜? 한국어 맛있어요.
너네는 얼마나 먹었어?
우리 이거 두 개씩.
아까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?
이거 안 드시면 제가 먹을게요.
아, 이거 양 별로 없더라고.
아니 나 배고파.
음.
왜 기분이 상할 일이야?
안 상해.
그냥 먹어.
왜?
오빠 이거 봐.
왜?
떡볶이 시킬라.
아니야.
몰카란 말이야. 저기 더 있어.
뭐 그런 거 알아.
어, 치킨 다 저기 있다고.
몰래카메라. 몰래.
우와. 근데 니네 진짜 나 연기 잘한다. 야, 맞네 아직. 먹자 먹자.
근데 빨리 드셔보세요.
응.
진짜 맛있어요.
제이엠티.
뭐가 들어간 거야?
여기는 단호박 소스 때문에 완전 맛있어.
음.
진짜 맛있어.
음. 진짜 맛있다.
음.
시카고 피자.
이게 치킨 소스지?
음.
살짝 매콤해. 응.
음, 맛있다.
근데 오빠가 우리가 다 먹은지 모르고 와인 사왔어.
나 이렇게 사왔는데.
피자랑 맥주랑 먹는 것보다는 와인이 더 잘 어울리지.
피자에 와인이지. 먹을 줄 아시네.
샌드위치, 샌드위치.
응, 응.
파티니까.
야, 뭐야? 과자다 끝에는.
응, 운동을 시작해.
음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
아, 난 너네가 어떻게 여자들이 이렇게 빨리 먹지? 되게 많아 보였거든.
와인을 먹을까? 근데 솔직히 나는 남겨놨으니까 진짜 착한 거지. 저번에 오빠는 다 먹었잖아.
그래.
짠할까요? 네.
여기 줘서 고마워.
<laughs> 와.
고마워. 야, 근데 굽네 피자가 있어? 굽네 거야?
굽네 시카고 피자.
그러네? 난 피자인지 전혀 몰랐어. 내, 내 이거 진짜 최애 치킨이거든.
근데 진짜 이거 구워줘서 그런지 완전 바삭해.
아, 같이 시켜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다.
음.
음, 맛있다.
음.
열정적으로 드시네요.
아니, 피자가 내 스타일이야.
어떻게 너 스타일이지?
<laughs>